사람들 앞에서 대화를 할 때 두려움이 앞서 떨려본 적은 없는가? 상대방에게 대화를 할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던 적도 많았을 것이다. 혹은 내가 말하려던 주제에 집중할 수 없음은 물론이고 하고 싶었던 말조차 떠오르지 않을 때도 있을 것이다. 나만 그런 것인가 하는 걱정은 할 필요 없다. 누구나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라고 시키면 그 압박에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기 힘든 경우가 많다. 여러분들도 대화 능력을 키우고 싶지 않은가? 카네기가 가르친 대화의 기술을 배운다면 당신의 일생 소득에서 절반을 더 늘릴 수 있다.
안녕하세요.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마음의 양식이 스며드는 시나브로 책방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데일 카네기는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위해 강좌를 열며 그의 수업을 듣는 사람들에게 용기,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강좌를 통해 놀랍도록 대화 능력이 성장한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것을 통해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다면 데일 카네기의 저서 성공대화론의 요약본을 잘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일 장 두려움이 나가면 용기가 찾아온다.
일. 이 강좌를 수강한 수천 명의 수강생은 내게 편지를 써서 이 강좌에 등록한 이유와 이 강좌에서 무엇을 얻어가길 원하는지 말해주었다. 거의 모든 수강생이 첫 번째로 꼽은 이유는 다음과 같다. 그들은 어떤 규모의 집단 앞에서도 소심함을 극복하고 생각이 흔들리지 않으며 자신있고 편안하게 이야기하길 원했다. 이. 이러한 능력은 그리 어렵지 않게 습득할 수 있다. 하느님이 극소수의 사람에게만 주신 선물도 아니다. 마치 골프를 치는 것 같이 하고 싶은 욕망만 있다면 누구나 잠재된 능력을 충분히 개발할 수 있다. 삼. 경험이 풍부한 화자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보다 수많은 청중 앞에 서 있을 때 더 훌륭한 생각을 하고 말을 더 잘한다. 많은 사람이 곧 자극이요, 영감의 원천이기 때문이다. 이 과정을 충실히 수강하고 잘 따른다면 당신도 그런 경험을 할 것이다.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싶어 몸이 근질거리는 기쁨을 느낄 것이다. 사. 당신이 특이한 경우라고 생각하지 마라. 유명한 연설가인 사람들도 처음에는 자의식 과잉에 사로잡히고 청중에 대한 두려움으로 온몸이 거의 마비되다시피 했다. 오. 아무리 많은 연설 경험이 있어도 말을 꺼내기 전까지는 늘 스스로를 검열하는 자의식 과잉에 시달릴 수 있다. 하지만 일단 말을 시작하면 얼마 가지 않아 자의식과 청중에 대한 두려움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육. 당신이 원하는 것을 최대한 빠르고 신속하게 얻기 위해서는 다음의 네 가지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강하고 끈질긴 욕망을 가지고 임하고 스스로 열정을 불러일으켜라. 그것이 당신에게 재정적으로 어떤 도움이 될지, 사회적으로는 어떤 이득이 있을지, 영향력과 리더십에는 어떤 변화를 줄지 생각해보라. 당신의 열정이 얼마나 간절한가에 따라 그만큼 빠르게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하라. 대비하라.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라면 자신감을 가질 수 없다. 자신 있게 행동하라. 윌리엄 제임스 교수는 용기를 내야 한다면 용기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라. 모든 의지를 그 목적에만 집중하라. 그러면 갑작스러운 두려움 대신 예기치 못했던 용기가 생겨날 것이다 라고 충고했다. 연습하라. 다른 모든 방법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 두려움은 확신이 없어서 생긴다. 확신이 없는 이유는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다. 이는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성공적인 경험을 계속해서 쌓아가라. 당신의 두려움은 어느새 사라질 것이다.
이 장 자신감은 철저한 준비가 만든다.
일. 머리와 마음속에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다시 말해 무언가를 말하고자 하는 내적 충동이 있을 때 화자는 훌륭한 연설을 할 수 있다. 더불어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이미 구십 퍼센트는 청중에게 전달된 셈이나 다름없다. 이. 준비란 무엇인가? 기계적으로 종이 위에 문장들을 적어 내려가는 것인가? 누군가가 했던 멋진 표현을 외우는 것인가? 결코 아니다. 진정한 준비란 당신의 내면에서 무언가를 캐내고 그 누구도 아닌 자기만의 생각을 모아 정리하는 것이다. 자기 생각을 소중히 여기고 잘 자라도록 물을 주는 것이다. 삼. 자리에 앉아 삼십 분 만에 발표문을 만들어내려 하지 마라. 발표 내용은 스테이크처럼 주문하면 바로 나오는 요리가 아니다. 이야기는 성장해야 한다. 주초에 발표할 화제를 선택하고 이따금씩 생각해보라. 곰곰이 따져보고 자면서도 꿈을 꾸면서도 떠올려라. 대화 소재로 삼고 친구들과 논의하라. 그 주제에 대해 가능한 모든 질문을 하라. 떠오르는 수많은 단상과 사례를 종이에 적고 생각하길 멈추지 마라. 링컨 역시 이러한 방법을 이용했다. 사실 성공한 연설가들의 대부분이 이 방법을 활용해왔다. 사. 우선 혼자서 고민해본 후 시간이 허락하면 도서관에 가서 자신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주제에 관한 책을 찾아서 읽으라. 오. 당신이 사용하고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료를 모으라. 백 개의 생각을 모으고 그중 아흔 개는 버려라. 육. 여유 있는 태도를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쓰고자 하는 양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축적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지식을 충분히 비축해두는 것이다.
삼 장 위대한 연설은 어떻게 탄생하는가?
일. 나폴레옹은 전쟁이란 미리 계산하고 생각해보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는 과학이다라고 말했다.
그것은 연설에도 적용되는 금언이다. 연설은 항해와 같다. 해도 위에 미리 경로를 그려보아야 한다. 화자가 자기 이야기를 아무렇게나 시작한다면 끝도 아무렇게나 마치기 마련이다. 이. 연설의 구성과 아이디어를 효과적으로 배치하는 절대적으로 옳은 규칙은 없다. 연설할 때마다 항상 새로운 문제가 있기 마련이다. 삼. 연설자는 요점을 집요하게 다룬 다음 다시는 그 요점에 대해 언급해서는 안 된다. 황혼역에 길을 잃은 박쥐처럼 이 이야기에서 다른 이야기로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갈팡질팡해서는 안 된다. 사. 훌륭한 연설 준비 방법을 제시한다. 흥미와 관심을 유도하라. 신뢰를 얻으라. 사실을 말하고 당신 주장의 장점을 알려라. 사람들을 행동하게 만드는 동기에 호소하라. 오. 엘버트 베버리지 상원의원은 이렇게 말했다. 모든 면을 수집하고 정리하고 연구하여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추정이나 입증되지 않은 주장이 아니라 확실한 사실에 기반한 자료여야 한다. 그 어떤 것도 당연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육. 연설 전에 링컨은 수학적인 엄밀성에 이를 때까지 자신의 결론에 대해 철저히 생각했다. 국회의원이 된 후에도 링컨은 궤변을 찾아내고 결론을 예증하기 위해 유클리드 기하학을 공부할 정도였다. 칠. 루스벨트는 연설을 준비하기 전에 모든 사실을 하나하나 파헤치고 검토하고 평가한 다음 연설을 타이핑하게 하고 빠르게 읽었다. 그리고 타이핑된 글을 읽으며 수정하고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타이핑하게 했다. 팔. 가능하다면 연설을 녹음하고 귀 기울여 들어보라. 구. 원고는 말의 재미를 절반은 감소시킨다. 그러니 원고를 보지 마라. 원고를 보며 읽는 지루한 연설을 참고 견디는 청중은 아무도 없다. 십. 연설을 철저히 준비하고 생각을 정리한 다음에는 길거리를 걸으며 소리내지 않고 연습해보라. 어디든 혼자 있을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소리내 연습해보라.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제스처를 써가며 실제 청중 앞에서 연설한다고 상상하라. 이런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연설할 때 마음이 편안해질 것이다.
사 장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법.
일. 저명한 심리학자 칼 시슈어 교수는 말한다. 평범한 사람은 타고난 기억력의 십 퍼센트도 사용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기억의 자연법칙을 위반하며 구십 퍼센트를 낭비하고 있다. 이. 기억의 자연법칙에는 인상, 반복, 연상 세 가지가 있다. 삼. 기억하고 싶은 사물의 인상을 마음에 새겨라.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래 네 가지를 기억하라. 집중하라. 자세히 관찰하라. 분명하고 정확한 인상을 새겨라. 짙은 안개 속에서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오지 않는 듯 흐릿하고 뿌연 인상만 머릿속에 있다면 남아있는 게 없다.
가능한 많은 감각을 통해 인상을 새겨라. 링컨은 기억하고픈 내용을 소리 높여 읽었다. 시각적 청각적 인상을 동시에 받기 위해서였다. 무엇보다 눈으로 새겨라. 그렇게 새긴 인상은 오래 남는다. 눈에서 뇌로 이어지는 신경은 귀에서 두뇌로 이어지는 신경에 비해 스무 배가 더 많다. 사. 기억의 두 번째 법칙은 반복이다. 수만 명의 이슬람교 학생들은 모두 신약성서만큼이나 두꺼운 코란을 암기한다. 이들은 대체로 반복의 힘을 이용했다. 우리도 자주 반복한다면 무엇이든 외울 수 있다. 어떤 것이든 외워질 때까지 무턱대고 반복하지 마라. 한두 번 시도한 후에 잠시 쉬고 나중에 다시 반복해보라. 이렇게 시간 간격을 두고 반복하면 한 번에 외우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시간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 어떤 것을 외우고 난 다음 처음 여덟 시간 동안 잊어버리는 양이 그 후 삼십 일에 걸쳐 잊어버리는 양보다 많다. 따라서 연설하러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단 몇 분만이라도 메모를 검토하라. 오. 기억의 세 번째 법칙은 연상이다. 어떤 것을 기억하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사실과 연관시키는 것뿐이다. 윌리엄 제임스는 말했다. 무언가를 소개받을 때 그것은 이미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것과 관계가 있다. 이것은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 기억하는 모든 것에 적용된다. 자신의 경험을 더 많이 생각해보고 그 경험을 체계적인 관계로 엮어내는 사람의 기억력이 더 좋다. 육. 하나의 사실을 머릿속에 존재하는 다른 것들과 연관시키고 싶다면 새로운 사실을 여러 측면에서 생각해보라. 칠. 낯선 사람의 이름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는 철자는 어떻게 쓰나요? 등 이름에 관한 질문을 하라. 상대의 얼굴을 세밀하게 관찰하라. 그 사람의 이름과 얼굴을 연결해보라. 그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고 이름과 일을 연결하는 익살스러운 표현을 만들어라. 팔. 날짜를 기억하기 위해서는 당신에게 익숙한 유명한 날짜와 연관시켜보라. 예를 들어 셰익스피어 탄생 삼백 주년 되는 날 남북전쟁이 발발했다. 구. 연설의 요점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요점이 자연스럽게 다른 요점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논리적으로 배열해야 한다. 십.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해도 사람들 앞에서 연설하는 도중 말하려던 내용을 잊어버릴 수 있다. 이런 때는 직전에 했던 말의 마지막 낱말, 구절 혹은 마지막 문장에 있었던 생각을 가져와 새 문장으로 시작해보라. 완전한 파국에서 벗어날 수 있다. 요점이 떠오를 때까지 이런 식으로 버텨라.
오 장 청중을 깨어있게 만들어라.
일.
일. 당신의 말에 따라 청중의 태도가 결정된다. 당신이 뜨뜻미지근하게 이야기하면 청중도 뜨뜻미지근하게 반응한다. 당신이 약간만 관심을 가지면 청중도 약간의 관심만 둔다. 당신이 열정을 다한다면 청중은 당신 이야기의 핵심을 파악하려 할 것이다. 열정은 연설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다. 이. 마틴 리틀턴은 말한다. 너무 진지하거나 너무 재치있게 말하고자 애쓰는 사람은 실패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확신이 느껴지게 호소하는 사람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전달하고픈 메시지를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확신하고 있다면 그의 연설은 불꽃처럼 타오를 것입니다. 삼. 신념과 열정이 지닌 엄청난 전파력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에게는 이러한 특징이 없다. 사. 브렌더 매슈스 교수는 말한다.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야만 좋은 강연을 할 수 있다. 오. 사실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중요성을 마음에 새겨라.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전에 먼저 자신에게 열정이 있는지부터 살펴라. 육. 머리와 가슴 사이에 의사소통 체계를 만들어라. 사실만 제시할 것이 아니라 그 사실에 관한 태도도 밝혀야 한다. 칠. 당신이 아닌 것은 어떠한 말로도 표현할 수 없다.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말 뒤에 숨어있는 그 사람의 진정성이다.
육 장 성공적인 말하기의 필수 요소.
일. 대중연설 같은 걸 새로 배울 때 실력이 꾸준히 발전하는 건 아니다. 어느 날 갑자기 도약하고 순식간에 저만큼 가있기도 한다. 그러다가 또 정체기를 맞이한다. 조금만 더 버티면 그리고 계속 연습하면 어느 날 갑자기 엄청난 발전을 이룰 수 있다. 이. 연설하기 직전 약간의 초조함을 느끼는 일이 계속될지도 모른다. 브라이트나 글래드스턴, 윌버포스 모두 자신의 경력을 마칠 때까지 처음 몇 분 동안은 이러한 초조함을 경험했다. 하지만 당신이 잘 참고 견딘다면 이 최초의 두려움을 제외한 모든 두려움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말하다 보면 이 최초의 두려움 역시 사라질 것이다. 삼. 제임스 교수는 무엇을 배운 뒤에 조바심 낼 필요 없다고 말했다. 매일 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목표가 무엇이든 간에 또래 중 가장 유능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다. 대중연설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다. 오히려 끈기 있고 집요한 결단력이 있는 사람들이었다. 이들은 끊임없이 노력했고 마침내 원하는 것을 얻었다. 사. 성공할 것이라 믿으라. 그러면 성공에 필요한 일을 알아서 하게 된다.
칠 장 제대로 전달된 연설이 좋은 연설이다.
일. 말에는 낱말보다 중요한 게 있다. 말을 할 때 전해지는 느낌이다. 무슨 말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이. 많은 화자가 청중은 무시한 채 청중의 머리 위를 보거나 바닥만 내려다본다. 이런 화자는 독백을 하는 셈이다. 이런 연설에서는 의사소통, 다시 말해 청중과 화자 사이에 주고받을 수 있는 것이 없다. 대화의 생명력을 죽이는 이런 태도는 연설도 죽인다. 삼. 좋은 연설은 대화하는 어조로 청중과 직접 대면하고 있다는 인상을 준다. 사. 모든 사람에게는 능력이 있다. 이 말에 의심이 간다면 직접 실험해보라. 당신이 아는 가장 무지한 사람을 때려 눕혀보라. 그가 일어나면서 무슨 말을 할 텐데 그가 말하는 방식에서 결점을 찾기란 불가능할 것이다. 대중에게 연설할 때도 그런 자연스러움이 필요하다. 자연스러움을 개발하는 방법은 연습밖에 없다. 다른 사람을 모방하지 마라. 자연스러움이 스며들면 세상 어떤 사람과 이야기해도 모두 다른 방식으로 대화할 수 있다. 당신의 개성을, 당신만의 방식을 이야기 속에 넣으라. 오. 청중이 자리에서 일어나 당신의 말에 대답한다고 생각하며 청중에게 말하라. 실제로 청중이 일어나 질문하면 틀림없이 당신의 연설은 더 나아질 것이다. 따라서 연설 중에 누군가가 당신에게 질문하고 당신은 거기에 대답한다고 상상하라. 당신의 연설은 따뜻하고 인간적으로 변할 것이다. 육. 연설에 마음을 담아라. 그 어떤 규칙보다 진정한 마음이 더 도움이 된다. 칠. 우리는 대화를 나눌 때 무의식적으로 다음 네 가지를 사용하며 말한다. 문장에서 중요한 낱말은 강세를 주어 말하고 나머지는 빨리 읽고 지나가는가? 목소리의 높낮이가 어린아이가 말할 때처럼 높게 올라갔다, 낮게 내려갔다 하며 오르락내리락 하는가? 말하는 속도에 변화가 있는가? 중요하지 않은 말은 빠르게 하고 강조하고 싶은 말은 좀 더 시간을 들여 하는가? 중요한 문장 전후에 잠깐 멈추는가?
팔 장 연단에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일. 카네기 공과대학에서 했던 실험에 따르면 사업의 성공을 결정짓는 것은 뛰어난 지능보다 개성이라고 한다. 경영학에서나 대화에서나 모두 마찬가지다. 이. 피곤하면 연설하지 말아야 한다. 쉬면서 회복하고 에너지를 저장하라. 삼. 사람들 앞에서 연설하기 전에는 조금만 먹어라. 사. 당신을 둔하게 만드는 어떤 일도 하지 마라. 에너지는 자석과 같다. 기러기가 가을 밀밭에 모여들듯이 사람들은 활력이 넘치는 사람 주변에 모여들기 마련이다.
오. 단정하고 매력적으로 옷을 입으라. 옷을 잘 입었다는 생각만으로 자존감과 자신감이 높아질 수 있다. 육. 웃으라. 그 자리에 서게 되어 정말 기쁘다는 표정으로 청중 앞에 서라. 오버스트리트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면 사람들도 우리에게 관심을 기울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를 꺼내기도 전에 비난받거나 칭찬받는 겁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태도를 보여야만 합니다. 칠. 청중을 한데 모으라. 드문드문 흩어져 앉은 청중은 마음을 움직이기 힘든 대상이다. 커다란 방에 드문드문 앉아 있을 때는 의문을 던지거나 반대했을 이야기에도 빼곡히 앉아서 듣다 보면 그는 웃음을 터뜨리고 환호를 보내고 찬성을 표할 것이다. 팔. 소규모 집단을 대상으로 강연할 때는 작은 방을 골라야 한다. 연단 위에 서지 말고 청중과 같은 눈높이를 유지하라. 구. 공기를 신선하게 유지하라. 십. 강연장을 조명으로 가득 채워라. 미묘한 변화도 잘 보이도록 조명이 당신 얼굴을 비추는 곳에 서라. 십일. 연단 뒤로 숨지 마라. 탁자와 의자는 한쪽으로 치워놓고 연단 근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잡동사니들도 깨끗하게 치워라. 십이. 연단 위에 게스트를 초빙하면 청중의 시선이 분산되고 그들의 사소한 동작도 청중의 관심을 사로잡는다. 왜 경쟁 상대를 연단 위에 두려고 하는가? 십삼. 의자에 털썩 주저앉지 마라. 다리 뒤편으로 의자를 느끼며 상체를 곧추 세우고 편안하게 앉는다는 느낌이 들게 하라. 십사. 똑바로 서라. 초조함을 드러내 보이는 행동은 하지 마라. 나약함의 표시다. 십오. 손은 자연스럽게 양옆으로 늘어뜨려라. 그게 가장 이상적이다. 머리와 가슴이 하고 싶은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면 이런 자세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십육. 책을 통해 제스처를 배우려 들지 마라. 당신의 충동으로부터 제스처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하라. 즉흥성, 생명력, 자유분방함이야말로 제스처 구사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요소들이다. 십칠. 하나의 제스처만 반복하지는 마라. 팔꿈치에서 시작되는 급작스러운 움직임은 피하라. 무엇보다도 너무 갑자기 제스처를 끝내지 마라. 동작의 핵심이 생각의 핵심과 완벽하게 일치될 때까지 제스처를 유지해야 한다.
잘 들으셨나요? 사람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대화의 기술은 데일 카네기의 저서 성공대화론에서 각 주제마다 요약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가 워런 버핏은 카네기에게 직접 수강한 말하기 수업이 자기 삶을 통째로 바꾸었다고 말합니다.
한때 청중 앞에서 이야기하는 게 너무 두려워 긴장감에 구토까지 할 정도였던 그는 자신의 경영학 학위보다 카네기에서 받은 커뮤니케이션 수업 졸업장을 훨씬 자랑스럽게 여겼을 정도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의사소통 기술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위에서 제시한 공식을 통해 여러분이 대화에 자신감을 갖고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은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될 거예요. 이상 시나브로 책방이었습니다. 안녕.